마태복음 21장 23절부터 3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권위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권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하면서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얘기해요. 권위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하늘로부터 오는 권위와 사람으로부터 오는 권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베푼 그 세례가, 세례 요한의 그 세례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사람으로부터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분별해라 라고, 권위를 제대로 분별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 이들이 예수님께 질문하거든요. 예수님이 지금 성전에서 이렇게 가르치신 이것이 누구의 권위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권위냐 사람으로부터 오는 권위냐라고 질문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사람으로부터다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백성들은 모두 그를 선지자로 안단 말이에요. 선지자는 하늘로부터 오는 권위죠. 하나님이 권위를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로부터라고 얘기할까 했더니 자기네들은 세례를 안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대답을 하지 못해요.
그거는 알면서도 거짓말하는 거예요. 덮으려고 하는 거예요. 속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뒤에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순종에 대해서 얘기해요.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예전에 잔치를 하는데 그 마트 사모가 본부장한테 그러는 거예요. 본부장이 말하자면 도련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결혼했을 때 이제 본부장은 총각이었던 거죠. 어렸던 거죠. 그러니까 아우 명절 때 어떻게 애들만 보냐 그러면서 사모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부장님이 아니 애들 보라면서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러면서 이렇게 음식 잘하는지 몰랐지 막 그러더라고요, 사모가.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부장님이 애들을 그렇게 잘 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을 너무 잘 보니까 사모만 혼자 빡세게 명절 일을 했다. 뭐 결론은 이런 거더라고요. 그런데 이 본부장이 그때나 지금이나 시키는 대로 일을 잘해요. 그래서 그때 그러잖아요. 본부장 대답이. 애들 보라면서요. 그래서 애들을 찰떡같이 잘 본 거예요. 그래서 조카들을 남자애 2명인데 끽소리도 안 나게 재밌게 놀아준 거예요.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그렇게 어린 조카들을 잘 보살펴서 뭐 여러 가지 잔치, 거기는 이제 제사를 지내니까 여러 가지 음식도 준비하고 이러는 거에 방해받지 않도록 잘 본 거예요. 그리고 시키기를 애들 좀 봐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 임무를 잘 준행한 거예요. 반면에 어떤 집에 잔치를 하는데 가보면요, 좀 큰 애한테 맡기든지 이렇게 도련님 같이 좀 하는 사람한테 맡겨요, 애들을. 그러면 애들을 이렇게 데리고 앉아서 게임도 하면서 TV도 보든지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애들이 그 공간에서 있을 수 있도록 봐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나와서 돌아다녀요. 그래가지고 조금 한 5분 있다가 나와가지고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그러면서 와가지고 음식하는데 와요. 그 사람이 움직이면 어때요? 애들이 다 나와요. 그래가지고 맛있는 냄새가 나네, 뭐가 어떠네 저떠네. 그러면은 이제 걔네들 챙겨주느라고 일이 끊겨요. 그리고 뭐 데리고 나가서 뭐 사온다 그래가지고 우르르 데리고 나갔다가 또 뭐 울고 난리를 치고 이래요. 그에게 지시를 한 게 뭐냐? 애들을 돌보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를 하면 돼요? 돌보면 돼요. 그 본부장처럼 애를 자기가 음식을 잘함에도 불구하고 칼질도 잘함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거기에 가는 것보다는 뭐라고 그랬어요? 어머니나 형수가 애들 좀 봐주세요. 애들만 봐주시면 돼요. 라고 얘기하니까 애들을 봐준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자기가 음식 할 줄도 모르고 도움도 되지도 않고 뭐를 어떻게 도와줄 줄도 모르면서 애들도 안 본단 말이에요. 애들 좀 봐주라고 그랬는데 애들도 돌볼 줄 모른단 말이에요. 둘 중에 누가 순종을 했어요? 애 돌보라는 그 말에 순종한 것은 본부장 같은 사람이에요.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데 내가 뭔가 도움이 될 거라고 착각하고 나와서 부엌에 가서 무거운 거라도 들어주려고 그러고 뭐 하려고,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아요. 걸리적거려요. 그러면서 자신의 해야 할 일을 못하니까 애들이 싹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다 서서 왔다 갔다 하게 돼버려요. 순종은요, 이런 거예요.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는 교회에 갔을 때 제가 이제서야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거기서 잔치를 많이 해요. 행사를 많이 하니까 잔치들을 많이 해요. 그러면 사모님이 혼자 이제 뭐 뷔페도 부르기도 하고 이제 도시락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보통은 300개, 뭐 500개 이렇게 했었어요. 왜냐하면 총회장 행사를 많이 하니까. 근데 사모님이 각자 시키는 게 있어요. 아, 분리수거 하지 마세요. 나중에 제가 할게요. 그러면 그대로 했으면 돼요. 그냥 그들이 두는 대로 놔두고 나중에 사모님이 하도록 놔뒀으면 돼요. 그대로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나나 다른 집사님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유, 어떻게 사모님이 이 많은 거를 해. 우리가 좀 거들어야지. 그리고 손님들 있는 상태에서 그걸 정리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때요? 식사하는 한쪽 공간에 물론 보이지 않는 주방이지만 음식 쓰레기 담는 거 뭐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모님은 그게 싫어서 본인이 한다고 한 건데, 그러면 사모님을 생각한다고 도와준 것이 오히려 행사를 망치는 일이 된단 말이에요. 다 행사 잘해놓고 음식 다 대접해놓고 더러운 꼴을 보여줘 버리잖아요. 제가 이제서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본인들의 자리를 지키라고 했죠. 근데 본인들의 자리는 지키지 않고 일을 하겠다고 난리를 친 거예요. 그건 어떤 거냐면요. 애기가 잔치 때 맨날 뛰어나와서 엄마 나 도와줄 거 없어, 도와줄 거 없어. 아, 나 그거 하고 싶어. 전 부치는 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이런단 말이에요. 불 옆에서 애는 전을 부칠 수가 없어요. 전을 부칠 능력이 없어요. 근데 와서 일을 도와주겠다고 막 까불어요. 그러면 화가 나요, 엄마는. 그러지 않아도 바쁘고 할 일도 많은데 와갖고 저렇게 눈치도 없이 저러면 화가 나요.
근데 대부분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듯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엉뚱한 일을 해요. 혹은 내가 역량이 되지도 않는데 마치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겠다고 땡깡을 부려요. 또 혹은 그냥 덤벼서 하다가 나도 다치고 하나님의 일도 그렇죠. 잘 듣고 들리는 그대로 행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요, 성경으로 말씀하세요. 뭐 음성이 들리거나 환상이 보이거나 라기보다는 성경 안에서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라시는 거구나. 혹은 영으로 알게 해주실 때도 있어요. 그럴 때 그대로 행해야 돼요. 대부분 제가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것은 물론 영으로 온 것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그 명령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많아요. 또 환경의 음성이라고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통하여 내 모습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또 환경의 음성을 듣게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일이 뭐냐고 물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보내신 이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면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제 그 치킨에서 일하는 언니가 코로나가 걸렸대요. 그래가지고 어제도 조퇴하고 그제도 조퇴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이제 아예 안 나왔어요. 그랬는데 아침에 이제 치킨 튀기는 데를 가보니까 치킨은 이제 치킨 같은 거는 튀김류는 싹 종결했어요. 안 나와요. 근데 순대는 쪄서 팔고 또 족발은 쓸어서 팔아요. 근데 순대는 굉장히 인기 상품이에요. 우리 마트에서. 어쩌면 최고의 인기 상품이고 최고 빨리 매진이 돼요. 왜냐하면 3,800원에 저렴하기도 하고 근처에 바로 뜨끈한 순대가 나오니까 그 시간에 와서 할머니들이 많이 사가세요. 그걸 사서 친구네 집에 마시러 가거나 이렇게 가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내려갔는데 순대를 삶으려면 이런 들통에다 물을 얹어야 되는데 물을 안 얹어 놓은 거예요. 그 얘기는 아무도 순대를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잡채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제 저는 푸드실에 올라가서 잡채를 할 텐데 잡채를 하기는 것보다는 이 순대를 삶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순대는 찾는 사람이 많고 또 약 1.5배 정도의 수익이 나니까. 왜냐하면 순대는 20팩 싸는 걸 금방 싸요. 25팩도 금방 싸요. 왜냐하면 한 번 삶아서 썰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 내가 이렇게 아무도 안 할 바에는 내가 잡채 대신 순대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실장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실장님 저 오늘 잡채 대신 그냥 순대를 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실장이 아, 네네, 저기 잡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잡채하기 싫다는 소리를 들렸나 봐요. 그래서 아유, 밀키트 하기도 바쁜데 밀키트 비어있으면 잡채 하지 마세요. 나한테 물어볼 것도 없어. 그냥 잡채 안 해야겠다 싶으면 하지 마시고 그냥 밀키트 싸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순대는요? 그러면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내가 썰게요. 내가 썰어줄게. 물만 좀 얹혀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장이 본인이 할 건데 물 얹는 거를 물 얹어놓는 걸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나보고 물 좀 얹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멘붕이 오는 거예요. 오늘 금요일인데 잡채를 해도 다 나갈 텐데 밀키트가 그렇게 비어있지도 않은데 나는 밀키트까지 다 채울 수 있는데 오후 시간 되면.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왜 내 말을 못 알아먹지? 그 말이 그렇게 어려운가? 그러면서 아니 잡채 대신 순대 할까요? 그랬는데 내가 잡채 하기 싫어요 라고 알아들은 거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그리고 이제 순대 물을 얹고 순대를 언니가 갖다 놓은 거를 꺼내놓고 이제 옆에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베이커리에 있는 친구한테. 아, 나 멘붕이 오는데 왜 잡채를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하긴 할 건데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더니 실장은요 말을 길게 해야 알아먹는데요. 그래서 설명을 다 해줘야 된대요. 오늘 근데 <laughs> 실장이 나한테 와서 오늘 언니가 출근하지 않는다고 알려줬거든요. 당연히 언니가 안 오는 거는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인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대요. 처음부터 설명을 해줘야 된대요. 언니가 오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순대를 삶는 사람이 없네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순대를 삶고요. 순대를 삶으면 잡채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을 해야 된대요. 안 그러면 못 알아먹어요. 그래서 밑에 처음에 일하러 오는 사람들이 다 못 알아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장은 왜 내가 지시하는 걸 안 지키냐고 그러고 언니들은 지시한 게 그게 그렇게 지시하지 않았다고 그러고 그래서 항상 밑에 이제 치킨을 하러 오거나 그 순대나 족발 썰러 온 새로 오는 사람들이 맨날 그만두거든요. 그 이유래요. 말이 안 통한대요. 말을 못 알아먹는대요. 제가 오늘 보니까 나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나랑 한 마음이 아닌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은 못 알아먹어. 저는 실장 말을 못 알아먹어요. 제가 그 베이커리한테 그랬어요. 나는 실장 말을 못 알아먹겠어. 그랬더니 언니 다 실장 말 못 알아먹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치킨이 맨날 사람이 바뀌는 이유가 뭔지 알아? 치킨 사람들이 실장 말을 못 알아먹어서 그만두는 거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일도 아닌데 듣고 있대요. 이렇게 <laughs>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가서 설명해 줘야 된대요. 그러면 그 언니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그러면 전화해봐요. 전화. 그래서 전화해보면 베이커리가 들은 게 맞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 도대체 어떻게 말하길래 그래. 아, 나는 그 사람이 말한 요점을 모르겠어. 그 요점을 알아들어야 되는데 무슨 말이 많아. 내가 그랬더니 그 사람은 요점은 그냥 스쳐서 얘기한대요. 그냥 스쳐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냥 장황하게 그걸 설명한대요. 그래서 내가 요점을 스쳐 말하는 것도 좋고 장황하게 설명해도 좋은데 삼천포로 빠지잖아. 장황하게 설명하다가 다른 사람 얘기했다가 어디 마트 다른 지점 얘기했다가 난리잖아. 그걸 어떻게 알아먹냐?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랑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은요, 내가 순종할 필요가 없어요. 나랑 달라요. 내가 지시받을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 사람이 말한 건 뭐예요? 잡채 안 하셔도 된다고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요. 그냥 밀키트 싸라고. 내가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안 했을 거예요. 잡채하는 거 귀찮아요. 안 해버리고 슬슬 밀키트 싸면 돼요. 근데 내 일은 잡채를 하고 밀키트를 싸는 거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과 앞에 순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과 완전 다르죠. 앞에는 말씀하시는 대로 행해야 된다는 말이고, 뒤에는 그 말을 내가 따를 필요가 없다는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의 차이예요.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 온 권위라면 우리가 순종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물론 세상의 법도 지켜야 되고, 사도 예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지만, 그렇게 티카테카를 했는데 티카테카가 안 된다. 나랑 같은 편이 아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을 따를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의 말을 따르는 것은 오히려 내가 다른 사람의 일을 하는 일이 돼버려요. 그런데 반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내가 이해되지 않고 내가 납득되지 않고, 나는 음식을 잘해서 음식을 도와주는 게 더 좋지만 그들이 원하는 것은 내가 아이들을 보는 거예요. 시엄마 입장에서 막내 아들이 와서 음식하는 게 좋겠어요? 며느리랑 음식하는 게 좋겠어요? 며느리랑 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애를 보라고 한 거예요, 시엄마가. 그리고 형수도 애들만 봐줘도 마음 편하게 어머니랑 일을 하겠잖아요. 그래서 자기 맡은 일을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조카들하고 사이도 좋고 다 좋잖아요, 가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는 이처럼 우리가 우리 달란트가 아닌 것 같고 내 능력 밖에 일인 것 같아도 나를 왜 이렇게 쓰시지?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권위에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시키는 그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와 마음이 한 마음이고 더 나아가서 한 영인 사람이 나에게 명령을 한다면 혹은 나에게 어떤 부탁을 한다면 혹은 나에게 어떤 말을 한다면 그 말대로 했어야 돼요. 근데 어때요? 제가 그 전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은 교회에서 사모님이 나에게 부탁한 거를, 사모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거를 내가 뭘 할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 말씀하신 거를 그대로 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모님을 사람으로부터 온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그랬나요? 그때는 사모님과 내가 한 영이 아니었으니까. 지금 와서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그 말대로 할 자신이 있는데 그때는 아직 내가 온전히 넘어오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명령이 떨어졌는데 나는 그걸 사람으로부터 온 권위로 알고 내 맘대로 한 거예요. 물론 아주 작은 예예요. 그러나 뭘 알아볼 수 있냐면 내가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그 환경의 음성으로 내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사모님이 하나님의 권세를 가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대접했다가 천사들을 대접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누구일지 우리는 몰라요. 분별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분별하지 못했어요. 한 영이 아니니까. 지금은 이제 와서 그때 상황을 보니까 뭔 말인지를 알겠는 거예요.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를 알겠고 누구의 권위를 받는지를 알겠어요. 그것은 내가 사람의 권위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기 오늘 물어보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같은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권위가 어디로부터인지 분별해야 돼요. 그것을 분별했을 때 들리는 음성 그대로 행해야 돼요. 내가 잘하는 건 따로 있다고 내가 나서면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여기 나온 장자처럼 가겠나이다 하고, 아닌데 가만 생각하니까 내가 포도원에 가는 것보다 아버지 저 일을 해주면 더 좋겠는데, 그는 순종하지 않았어요. 더 힘든 일을 했을지라도 거름을 주는 일을 했던, 돌짝밭을 옥토로 만드는 일을 했더라도 그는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포도원을 안 갔잖아요.
근데 둘째 아들처럼 명령을 받았을 때는 깨닫지 못하다가 아, 아버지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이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권위구나 라고 했을 때 돌이켜 포도밭을 가니까 누가 순종했어요? 둘째가 순종했다라고 예수님이 얘기해요. 우리가 이와 같이 명령 받은 그대로 행하셔서 순종했다 인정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로부터 온 권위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옵시고 그 지혜를 가지고 순종하여 말씀 그대로 행하게 하사 하나님 아버지께서 순종하는 아들이다 인정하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순종으로 인하여 빼앗겼던 것을 찾아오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